안녕하세요, 아이뚜꾸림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여기서만 찍지 않고 거실에서 찍어볼 건데요. 자, 초특급 더러움. <laughs> 더러움 주의하시고요. 냥이 똥 치우기. 네, 냥이가요, 조회수 10이 올랐길래, 뭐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니지만. 네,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냥이의 조회수 눌러주신 분, 감사합니다. 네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냥이 똥 치우러 고고고! 자, 드디어 문을 열면 냥이의 똥이 들어있는 화장실이 보입니다. 어우, 너무. 여러분, 고양이 키우시는 분은 느끼실 거예요. 얼마나 냄새나는 건지. 자, 그러면 여기 봉지가 있습니다. 이 봉지 안에 한번 똥을 담아보겠습니다. 자, 이게 고양이 똥인데요. 그리고 고양이 그 화장실 모래가요, 액체가 묻으면요, 이렇게 굳는 성질이 있어요. 이거는 말 안 하셔도 할 겁니다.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오줌이라고 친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이렇게 고통을 느끼는 까닭이 유튜브에 구독자를 올리려는 것입니다. 원래 보통도 잘 안 치우죠. 하지만 오늘은 시청자분들을 위해 더러운 걸 참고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밥 드시고 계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삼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밖에 불고 있는 분은요, 고수님이시고요. 고수님은 지금 앉아서 핸드폰 하고 계세요. 아이고, 치우기 힘들다. 네, 그러면 이 똥을 다 치우고 나서 그 주인공인 자고 있는 냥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똥아 치워줘라, 야! 이렇게 다 했고요. 이제는 묶을 건데요. 이 위쪽을 일단은 한번 묶어주시고요. 다시 한번 묶어줍니다. 네, 다 채워진 예시 작품도 준비해뒀습니다. 얘도 이렇게 다는 안 채워졌는데요. 일단은 그 다음에 양손잡이를 이렇게 묶어줍니다. 네, 여러분, 이 똥을 이제 어디다 버리느냐가 궁금하실 것 같아 이번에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똥을 들고 축축. 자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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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제 얘는요, 변기에 넣으면 막히거든요. 그래서 쓰레기통에 넣고 이제 자고 있는 우리 냥이. <laughs> 네, 이제 냥이가 박스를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. 네, 냥이 박스에 들어간 사진도 한번 유튜브에 올려볼까 합니다. 네, 그럼 이상 아이뚜꾸림이었습니다. 안녕!